어, 뭐 하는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한국 국민들이 <laughs> 강도살인 범죄자들이다. 하나님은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한국 국민들이 삼성에 불법으로 무단으로 와서 삼성의 임직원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즐기는 것이고 삼성의 돈을 훔치는 것을 즐기는 것이다. 뭐 하는 거야? 하나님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치? <laughs> 아, 많은 한국 국민들은 강도살인 범죄자들인 것이고, 어, 많은 한국 국민들은 강도살인 범죄자의 하나님과 똑같이 생겼다. <laughs> 뭔지 알겠지? <laughs> 그런 거야. <laughs> 너 죽고 나였죠? 어... 강도살인 범죄자들은 삼성의 돈을 어떻게 훔치고 있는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삼성의 사장들이 너 죽고 나 죽자. <laughs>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삼성의 불법으로 무단으로 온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삼성의 돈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삼성의 사장들이 너 죽고 나 죽자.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나는 등기소가 짜증이 나는 거야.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것인지 알아? 삼성 에버랜드 사장이 나는 등기소가 짜증이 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 뭐 하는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삼성의 임직원들 인척하는 거야. <laughs> 아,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에, 뭐야? <laughs> 야, 쇼하냐? 진짜 웃긴다, 그치? <laughs> 영화 찍고 있어. <laughs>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영화를 찍고 있는 거야? <laughs> 현실을 도피했어? 현실을 탈피했어? 현실을 벗어났어, 그치? <laughs> 망상 속에 있는 거야. 정신장애인들. <laughs> 좀비들이야, 좀비들. <laughs> 에, 웃긴다, 그치? 그래서 어이없어서 웃는 거야. <laughs> 그리고 있잖아. 어, 아, 뭐, 그 무엇이지? 저 보안 업무를 하는 강도살인 범죄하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너 죽고 나 죽자. <laughs> 예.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많은 한국 국민들이 돈을 버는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을 증오한다. 어, 왜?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많은 한국 국민들이 정신장애를 갖고 있어서 돈을 버는 능력이 없어서 굶어 죽는 것이고, 어, 잔인하게 굶어 죽는 것이고, 한국 국민 자기 자신에게 먹고 사는 능력을 주지 않은 하나님을 증오한다.
아, 하나님 뭐 하는 거야? 아, 나 하나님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괜히 짜증이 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많은 한국 국민들에게 먹고 사는 능력을 안 준 거야. 그 문제가 있는 거야. 하나님이 나에게 먹고 사는 능력을 많이 줬잖아. 근데 하나님이 많은 한국 국민들에게 먹고 사는 능력을 안 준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어, 저거 봐. 삼성 왔다. 그지? 하나님이 많은 한국 국민들에게 먹고 사는 능력을 안 주고 하나님이 많은 한국 국민들이 돈이 없어서 어, 남의 돈을 훔치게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이지, 하나님은 강도살인 범죄자이다. 하나님은 남의 돈을 훔치게 만드는 강도살인 범죄자이다. 하나님은 어, 남의 돈을 훔치고 남을 잔인하게 죽게 만드는 강도살인 범죄자이다. 뭔지 알지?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에게 너 죽고 나 죽자 하고 있는 거야. 어, 나는 어? 짜증이 나는 거야. 왜 그런지 알아? 잘 생각해봐. 나는 내가 돈을 갖고 바다의 근처로 이사를 가서 어? 바다 근처에 있다가 바다에 빠져서 잔인하게 죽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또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물에 빠뜨려서 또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니까 나는 하나님에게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거야. 저 뭐야? 뭔지 알겠어? 아, 나는 하나님이 자꾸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니까 어, 나는 하나님에게 죽어라고 있는 거야. 뭔지 알겠지? 저, 야, 그때 그 보안원 하는 아저씨 있다, 그치? 또 왔네? 안 죽냐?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너 죽고 나 죽자. <laughs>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건가 봐. 어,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어, 난 진짜 짜증이 나는 게 뭔지 알아? 어, 나는 많은 한국 국민들이 나를 쫓아다니면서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거야. 뭔지 알지? 몰라? 어, 많은 한국 국민들이 걸어다니는 나의 주변에 와서 막 쿵쿵거리고 그런 것을 목격하지 못한 거야? 카메라 촬영이 안 됐을 뿐이야. 많은 한국 국민들이 걸어다니는 나의 주변에 와서 막 쿵쿵거리고 계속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 어, 쌍방폭행. 난 정당방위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는 어, 나의 주변을 지나가면서 쿵쿵거리면서 나의 몸을 부수고 나를 잔인하게 죽이는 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한국 국민들을 폭행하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 <laughs> 한국 국민들이 나에게서 맞고 조용히 하고 가만히 있고 사라졌어. <laughs> 왜 그래? 범죄가 사람들에 걸려서 그래. <laughs> 뭔지 알지? <laughs> 나는 정당방위니까 괜찮은 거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아까 어? 삼성의 명차를 차고 있던 강도살인 범죄자가 편의점에서 나의 주변에서 쿵쿵거리면서 나를 잔인하게 죽였다니까. 뭔지 알지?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생각한 게 뭔지 알아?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삼성의 명찰을 달고 다니는 거야. 나는 그게 이상한 거야. 하나님이 강도살인 범죄자들에게 삼성의 명찰을 주는 거야. 뭔지 알지? 하나님이 강도살인 범죄자들에게 삼성의 출입카드를 계속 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하잖아. 하나님이 강도살인 범죄자들을 삼성으로 계속 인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에게 어떻게 하고 있어? 내가 하나님에게 죽어라고 있는 거야. 뭔지 알지? <laughs> 삼성 에버랜드 사장님 나는 알지. 나는 어? 삼성에서 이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지 보고 듣고 느끼고 있잖아. 하나님은 삼성에서 어? 강도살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고, 하나님은 강도살인 범죄자들이 한국 국민들에게 삼성의 출입카드를 계속 나눠주고 있는 거야. 그치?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뭐 하는 건데? 범죄가 사람들이 걸리고 너무, 너무 많이 죽고 싶다. 저 봐, 카메라 저 치우라고 하는 거야. 그치? 쳐다보는 거 봐. 그치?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런 것인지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범죄가 사람들에게 걸리고 너무 많이 죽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쩌라고, 씨발. 너 죽다 진짜. 지랄이야. 쳐다보는 거 봐. 니 쫓아온다 이제, 그치? 촬영하지 말래. 기다려봐. 내가 얘기 좀 해볼게.